안녕하세요, 펜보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이전 엘사 영상처럼 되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리타 같은 경우에는 되돌아보기에 수개월이 지난 시점이라 많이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알리타는 엘사 전에 작업된 것으로 최초로 만든 스피드 드로잉 영상이라 남다른 애정이 있지만 후에 보니 그만큼 허점이 많이 보이는군요. 작업의 문제점을 되돌아보면서 향후 작업은 보다 성숙된 방향으로 나아가기를 바라며 저처럼 처음으로 만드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작에 앞서 중요사항을 알려드리면 한번 그리면 지울 수 없는 볼펜의 특성을 항상 염두에 두고 신중해야 함을 잊지 맙시다. 첫 번째 문제점은 보시다시피 우선 도입 부분에서 너무 산만하게 영상이 이리저리 눈 아플 정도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영상을 시청하는 측면에서 아주 거슬리는 부분인데 초기 1, 2분 정도의 분량은 정말이지 편집하고 싶습니다. 100배속이면 100초가 1초 분량밖에 되지 않는다는 건데 1, 2분에 한 번밖에 움직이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리 되네요. 이렇게 되어버린 이유는 편하게 선 긋기 위해서입니다. 선 긋기에 보다 편한 손놀림 방향이 있죠. 그런데 내가 편한 만큼 시청하기 힘든 영상이 됩니다. 이미 진행해버려 처음부터 다시 그릴 수는 없고 경험 부족입니다. 안 그릴 수 있는 경우까지 그리했으니 말이죠. 최종 결과물을 사진만 찍는 것과 과정을 영상으로 옮기는 것에는 이런 차이가 있네요. 제가 추구하는 볼펜화는 미세함인데 이는 터치의 힘 조절과 선 길이에서 옵니다. 편안한 방향이 아니면 제대로 된 선이 나오지 않기 때문인데 어쨌거나 기억해 두어야 할 사항입니다. 자, 처음부터 차근히 봅시다. 여기서 팔부터 시작하고 있는데요. 볼펜화 특성상 실수는 끝이기 때문에 가장 실수가 안 날 것 같고 부담이 적은 부위부터 그리고 싶지만 스피드 드로잉에서는 그리는 과정이 그대로 보여지니 시작부터 순서대로 그리지 않을 수 없군요. 사실 그림은 그리는 사람 마음대로이지만 인물화 같은 경우 얼굴부터 그려나가게 되면 전체 조화적인 측면에서 보다 쉽게 그려짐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얼굴 중에서도 눈부터 시작해 주어야 문제 발생 확률이 낮아지지만 볼펜화에서의 얼굴부터 시작은 다소 부담스러운 감이 있기에 조금 벗어나서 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로 나중에 얼굴을 그릴 때는 이제껏 진행해온 게 있으니 실패하면 안 된다고 하는 부담감을 주기 위함입니다. 제게 있어서 일종의 배수진이지요. 알리타가 바닥을 짚고 있는 오른손은 손바닥보다 손가락으로 표현합시다. 보다 폼나 보이니깐요. 한 팔을 그렸으니 균형을 맞추는 의미에서 다른 쪽의 팔도 마저 그려야 되겠습니다. 알리타는 근육을 섬세하게 표현해야 하므로 가능하면 가는 볼펜을 써야겠는데 0.5mm 이하는 없으니 0.7mm로 꾸려 나가봐야겠습니다. 잘 보면 초기 도입 부분 플레이 시에 해상도가 낮게 시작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 녹화를 1440 정도로 녹화했지만 유튜브 업로드 시 유튜브가 영상 변환하면서 한두 단계 해상도를 더 떨어뜨린다고 하더군요. 그리는 중간에야 이 사실을 알게 되어 그 다음부터 해상도를 올리긴 했지만 처음 시작 시에 결정되는 해상도가 낮게 결정됨을 어쩔 수가 없네요. 처음이신 분은 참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제 양쪽 팔을 대강 위치 잡았으니 서로 모으고 연결한다는 의미로 몸통도 조금 더 계속 그리는 게 좋겠군요. 물구나무 포즈 모양으로 몸통이 표현된 자료가 잘 없으니 다른 자료로부터 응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료의 가슴 부위와 겨드랑이 부위가 어둡고 해상도도 떨어져서 어떻게 세밀하게 표현해야 될지 고민스럽네요. 인체 해부도에서 참조를 해 봐야겠습니다. 해부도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인간의 근육들이 잘 표현되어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해부도 자도에서도 이것은 좀 문제가 있는 게 물구나무 포즈는 몸통이 휘어진 상태지만 해부도 자료는 대부분 정면 측면이란 말이죠. 뻣뻣한 상태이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 추정이 좀 힘듭니다. 그렇지만 상상력을 발휘합시다. 허벅지를 그리니 조금 숨이 트이는군요. 면적이 좀 넓어서 선을 신나게 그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리는 기분이 좀 납니다. 원본에서 알리타의 오른쪽 다리 모습이 좀 이상합니다. 왼쪽 다리와 비교해보면 갑옷의 모양이 좀 다르지만 그냥 편하게 원하도록 합시다. 골치 아픕니다. 아, 그런데 이거 갑갑한 게 발은 거의 안 보이네요. 하는 수 없이 손을 응용해야겠습니다. 뭐 손가락의 발가락이나 길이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 손가락 같은 경우도 무늬를 정교하게 표현해서 세밀하답게 하는 게 좋겠네요. 무늬를 더 세밀하게 하고 싶은데 이거 손이 너무 작네요. 볼펜도 굵고 갑갑합니다. 자료에서의 손 형태가 정확하게 보이진 않지만 내 손을 보고 응용하면 되겠습니다. 옅게 그리게 되면 실패했을 때를 대비할 수 있는 반면 처음부터 진하게 하는 것은 정말 금물입니다. 볼펜이니까요. 해서 무늬를 넣거나 명암을 넣을 때 특정 부위가 잘못 들어가거나 깊이 들어가지 않게 전반적으로 서서히 넣도록 합시다. 실패할 경우 알다시피 옅게 들어간 것은 진하게 덮었으면 그만이지만 미리 진한 것은 답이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고르게 서서히 같이 명암을 넣는 게 중요합니다. 한 번에 급하게 칠하게 된다고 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입니다. 한 번 잘못 그리면 끝입니다. 끝. 덧칠하거나 지울 수 없으니까, 또한 세밀한 부분을 놓칠 수가 있으니까.
대략 선을 그리게 되면 밑그림에 남아있던 연필 자국은 지웁시다. 흑인이 묻어나와서 깔끔하게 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무엇보다 세밀하게 그리는데 방해가 되니까. 궁뎅이의 근섬유 표현도 좀 힘들지만 그나마 다른 모습에서의 자료가 있으니까 돌아간 모습을 상상해야겠습니다. 이쯤에서 무늬가 만들어지겠네요. 그런데 궁뎅이가 왜 갑자기 야해 보이죠? 저만 그런가요? 발바닥은 자료가 아예 존재하지 않으니 어떻게 채워야 할지 막막하네요. 발가락이야 손가락으로 대체하면 되겠지만 잘 보이질 않으니 발바닥은 정말이지 갑갑합니다. 그렇지만 저의 부류가 있죠. 바로 저의 발바닥입니다. 흐흐. 응용을 한번 해봅시다. 알리타의 오른발은 영 모양이 안 나네요. 여기저기 뭔가 넣다 보니 울룩불룩한 게 이상해져 버렸습니다. 상상을 영 잘못했네요. 후에 고쳐야겠습니다. 그나마 옅게 그렸으니 망정이지. 어쨌거나 일단 넘기고 넘어갑시다. 자료에서 물구나무 포즈를 보니 알리타의 얼굴이 옆모습만 살짝 나타나는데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머리카락이 얼굴이 너무 많이 가렸어요. 해서 살짝 알리타의 얼굴을 돌려서 어느 정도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네요. 이를 위해서 몸통도 조금 더 틀어야 되고요. 이 부분이 이 그림에 있어 가장 큰 실수로 생각되는데요. 어떤 식으로 잘못되어 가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대략 전체 형태는 잡았으니 미루었던 얼굴을 마무리합시다. 우선 눈과 눈썹으로 중심을 잡고요. 처음 생각대로 얼굴 각도를 좀 돌려 얼굴이 좀 많이 보이도록 하는데 여기까지 괜찮은 시도였습니다. 코 느낌부터 잘못됨이 시작입니다. 알리타는 콧대가 아예 없는 게 특징인데 물론 이 사진에서는 다소 콧대가 있긴 하지만 이게 줄량처럼 돼버렸습니다. 배수진을 치료했던 의도가 이후 작업에선 너무 쉽게 그리는 바람에 완전 딴 얼굴로 넘어갔습니다. 대참사입니다. 일단 그냥 두고 머리로 계속 넘어가 봅시다. 볼펜화를 진행함에 있어 잘못 그렸다 싶을 땐 무조건 멈추고 다른 곳을 그리는 것이 상책입니다. 단 한 번의 기회를 다 쓰지 말고 조금 맛본 상태로만 멈춥시다. 왜냐하면 다른 곳을 그리다 보면 그곳과 조화되어 다시 회생의 기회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상황에서 고치려고 계속 진행하면 거의 실패하므로 흐름을 일단 끊고 후일을 도모해야 합니다. 다른 방향을 차근히 고민하기 위해서 시간을 가집시다. 목과 가슴을 그리면서 전환을 합시다. 이거 흐릿한 자료로 세밀한 구현은 참 힘드네요. 빛이 반사되어 비치는 부분은 칠하면 안되므로 미리 감안하여 남깁시다. 머릿결 사이사이는 빛으로 반사되고 있음에 주의하고 그 부분은 안 그리면 됩니다. 머리숱이 좀 많이 들어갔네요. 머리카락 길이도 좀 길게 되었고 점점 딴 느낌으로 가고 있는 불길한 느낌입니다.
다른 곳으로 넘어가서 가슴을 비롯한 몸통을 그려 울적한 기분 전환을 해야겠습니다. 가슴을 좀 크게 그려 여성스러움을 나타내 볼까 하는 사심이 조금, 아주 조금 생겼지만 날렵한 전사 분위기를 포기할 수 없기에 참는 게 좋겠습니다. 밑그림을 대충 그렸으므로 좀 더 공격적으로 명암을 넣읍시다. 이제는 다시 돌아와서 눈을 도전합시다. 조금 짙게 하니 나아집니다만 원작의 알리타와는 얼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 버렸네요. 가슴이 아픕니다. 조금만 더 신경 쓸 걸 하고 후회해봐야 이미 늦었습니다. 입꼬리에 살짝 보조개 분위기 여도가 힘조절 실패로 선명한 점으로 찍혀버렸습니다. 자꾸만 엇나가고 있군요. 이거 어찌하오리까. 너무 단색으로만 그리니 흑백 분위기가 나는 관계로 다소 늦은 감이 있지만 얼굴에 채색을 해야겠습니다. 신비주의로 전체 파랑으로만 진행해왔는데 옅게 그려오는 관계로 색을 넣을 기회를 잡을 수 있었네요. 이런 식으로 방향을 틀어야 할 경우에 그간의 옅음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진하게 해왔다면 불가능할 일이지요. 전반적으로 서서히 들어가야 합니다. 볼펜화는 기회가 단 한 번밖에 없으니까요. 방금 지우개로 살짝 지웠는데 잘못 그린 부분을 옅게 그렸기 때문에 지우개로 지울 수 있는 행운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금방 그린 옅은 볼펜은 완전히 마르기 전이므로 바로 지우면 조금은 지울 수 있습니다. 순간의 기회를 놓치면 볼펜액이 금방 말라버리기 때문에 그나마 살짝 지울 수 있는 기회도 놓칩니다. 항상 신중을 기하면서 진행해야 하며 아차 싶을 때에는 머뭇거리지 말고 바로 과감하게 지워야 조금이나마 되돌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우개로 지울 때는 마르기 전에 그려진 선이 살짝 뭉개짐으로 정말로 필요할 때만 해야 하며 제일 좋은 것은 안 지우고 그리는 것임을 누구나 직감으로 알 수 있죠. 왼쪽 볼을 그림에 있어서 실수를 또 했군요. 너무 그림자를 많이 넣어버려서 이상해진 느낌이 납니다. 지우지 못하니 환장하겠네요. 이제는 윤곽을 대략 잡았으므로 힘든 고비는 넘겼다고 생각됩니다. 앞으로 편한 마음으로 명암만 넣어주면 되기 때문입니다. 왠지 얼굴 윤곽이 각져 보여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방안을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 얼굴에 짙게 그림자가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명암을 계속적으로 넣어서 짙게 표현해야 합니다. 한쪽만 짙게 넣어 망치는 우를 범하지 말고 서서히 전반적으로 넣어야 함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이제는 기체공사 및 골격은 세웠다고 할 수 있겠네요. 골격을 세운 뒤에는 같은 명암을 넣더라도 실수할 가능성이 훨씬 줄어들고 진도도 빨리 나갈 수 있습니다. 얼굴은 아직 마음에 들지 않지만 후일을 도모하고 몸통에는 본격적으로 명암을 넣으면서 보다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데 신경 써야겠습니다. 팔의 근섬유도 세밀하게 표현하고 싶은데 그림의 크기와 볼펜의 굵기를 생각하면 이 정도가 한계치입니다. 이 정도로만 만족해야겠습니다.
확실히 상반신보다는 허리 이하 하반신이 그리기가 편하군요. 보다 굵직굵직한 부분이 많았을 뿐만 아니라 자료가 그나마 잘 판독되므로 편하군요. 허리 부분도 마찬가지인데 세로로 갈라지는 부분도 어느 부분이 반사될지 생각하고 그 부분을 남겨야 합니다. 갈라지는 부분 표현에 있어서는 모서리는 반사되고 바로 옆에 명암이 들어가므로 실제 갈라져 보이는 부분과는 살짝 다르게 위치를 잡아야 느낌이 삽니다. 궁뎅이도 면적이 넓으니 편안한 마음으로 진행할 수 있겠군요. 역시 반사되는 부분은 흰색으로 그린다고 생각하고 안 그리고 남기면 됩니다. 마치 현상 전 필름을 연상하면서 그리면 되겠네요. 궁뎅이와 허벅지 상부는 특히 근섬유가 보여지는 넓은 부분이므로 근섬유의 느낌을 잘 살려야겠습니다. 욕심 같아서는 근섬유도 하나하나 와이어 같은 느낌으로 표현하고 싶지만 그림 용지 크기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할 수 없어 아쉽군요. 발바닥은 자료가 아예 존재하지 않으니 어떻게 채워야 할지 막막하네요. 발가락이야 손가락으로 대체하면 되겠지만 바닥은 정말이지 갑갑합니다. 그렇지만 최후의 보루가 있지요. 바로 저의 발바닥입니다. 흐흐. 응용을 한번 해봅시다.
이제는 알리타의 오른다리도 표현하기가 보다 수월하군요. 급하게 그리느라 허벅지 안쪽 면의 빛 반사 부분 궤적이 조금 이상해져 버렸습니다. 서두르지 말아야겠습니다. 이놈의 발바닥은 진짜 흐리고 검어 잘 안 보이네요. 발바닥이 휘어질 수 있는 기능을 감안해서 여기저기 갈라서 벌어질 수 있음을 나타내고 동시에 사이보그의 금속 느낌과 함께 조금 투박함을 나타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그리다 보니 너무 사람 발바닥처럼 돼버렸는데 로봇 느낌을 좀 더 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발바닥을 좀 투박하게 하니 로봇발 같아졌습니다. 다행입니다. 자료에서 오른쪽 옆구리 부분이 좀 이상하게 보여서 인체 해부도를 응용했는데 원본보다는 좋게 보여 다행입니다. 광전사 수트에 신비감을 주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파란색으로 진행했는데 파란색만으로는 표현하기에 한계가 조금 있어 보입니다. 검은색을 더해서 좀 더 깊이감을 주어야겠습니다. 생각보다 검은색이 파란색과 조화가 잘 되는 걸 보니 전반에 걸쳐서 넣어야겠습니다. 아무리 명암이라도 굵은 심으로만 하게 되면 자칫 투박해 보일 수 있으니 가는 볼펜도 적절히 사용하도록 해야겠습니다. 볼펜의 생명은 세밀함에 있으므로 서두르지 말아야 하는데 지금은 뭔가 자꾸 서두르고 있음이 느껴집니다. 그려. A4 용지에서 그리고 있는데 욕심 같아선 A2 정도 크기에서 그렸으면 좋겠네요. 어두운 부분도 계속 눈여겨보다 보니 처음엔 안 보이던 부분도 판독되기 시작하는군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얼굴이 아무래도 각져 보이는 것이 더 세 보여 마음에 안 듭니다. 왼쪽 이마를 살짝 가리는 게 좋겠습니다. 애교무리도 좀 넣고요. 이로써 알리타 전신은 끝났습니다. 만세! 그려놓고 나니 전반적으로 배경이 좀 허전한데요. 뭔가 채움이 필요해 보입니다. 우상단에 자렘이라도 하나 띄우는 게 좋겠습니다. 자렘에 대해서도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요. 영화의 실사 장면을 반영했어야 했는데 너무 자료에 의존했다는 점입니다. 포스터와 영화의 실사 장면은 확연히 다르더군요.
우선 자렘의 아랫부분을 보면 뼈대처럼 떠받치는 프레임의 모양과 크기 비례가 실영화의 화면과는 많이 다르네요. 단순화도 많이 되어 있고 꼼꼼하게 살폈어야 했는데 포스트는 영화와 같다는 공식이 깨어지는 배신감이 듭니다. 그래요.
대부분 서명은 드러내놓고 우하단에 하지만 알리타 느낌에 맞게 자렘의 옆면에 하는 것도 괜찮겠군요. 이를 위해서 자렘의 옆면 두께를 조금 더 안 빼왔지롱.
왜 이리 실수가 잦은지 서명을 하고 보니 글자의 각도와 시선각 처리를 꼼꼼하게 못했네요. 하루에 조금씩만 시간을 할애하다 오랜 시일의 피로감에서 어서 벗어나고 싶었나 봅니다. 솔직히 배경이 너무 허전합니다. 바닥 처리라도 해야겠습니다. 왜 이리 실수가 많은지 바닥 처리 중에 칸 나누는 것에서도 실수가 나오는군요. 색을 미리 진하게 하는 치명적 실수를 해버렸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서는 화이트라도 칠해서 보정을 해야겠습니다. 크게 눈에 띄지 않는 영역이라 그나마 다행이지만 가슴이 아프군요. 너무 오래 그리는 것은 사람을 힘들게 하네요. 한 달 이상 진행해 왔으니. 한 작품을 위해서 몇 년씩 그리는 화가를 보면 정말로 존경하지 않을 수 없네요. 그나마 바닥을 깔고 나니 조금이나마 공백감이 사라져서 다행입니다. 이제는 뭔가 끝맺음을 해야겠는데 그림 서명은 이미 자렘 옆면에서 해버렸으니 알리타의 이름이라도 써서 끝임을 알려야 되겠습니다.